한국에 가려면은 일단은 이 COVID test를 해야 되는데 하기가 불편해요, 이 로컬에서는. 그래서 여기 공항에 오면 250불인데 250인데 1시간 안에 결과가 나오고 이게 cash를 안 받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7시 한 40분인데 8시 오픈하고 1시간 안에 결과가 나오고 이거를 받아야만이 뭐 미국 안에서는 물론 미국 바깥에 나가는 이걸 받아야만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우리 숙모님 오늘 안에 한국에 나가시는데 이거 받으러 왔습니다. 지금. 굉장히 조용하죠. 여기서 지금 다 appointment를 하고 그리고 왔어요. 네. 비용은 250불이고 8시 오픈을 해서 5시 반까지 입니다. 한국 가시는 분들 PCR 테스트 꼭 받아야 된다니까 명심하시고. 하도 나한테 잘했던 숙모님이라 보내는 것도 서운한데 이걸 꼭 해야 간다니까 지금 새벽 6시부터 나와서 기다리는 중입니다. 저 사람들이 많이 와서 기다리고 있네요. 벌써. 옆에 그 카나다에서 가신다, 카나다도 미국이 아니기 때문에 카나다 가는 사람은 벌써 아침 5시부터 왔대요. 할아버지 부부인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용은 250불이고 돈은 안 받고, 돈 안 받습니다. 안 받고 1시간에 나오고 이게 있어야만이 티켓팅이 가능합니다. 이게 없으면 티켓팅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꼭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티켓팅을 할 수 없다. 250불이고 돈은 안 받습니다. 대신 결과는 1시간 안에 나온답니다. 아침 공항은 참 조용하네요. 여기가 이게 SeaTac International Airline 9번하고 10번 사이에 있습니다. 9번하고 10번 사이, baggage claim 9번하고 10번 사이에 Express Check를 하고 있습니다. 비용 250불 들더라도 여기 와서 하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빠르고. SeaTac International Airport baggage claim 9번하고 10번 사이에 있는 Express Check입니다.
Yeah, Palm Springs, California.
캘리포니아?
Yeah.
COVID test.
Oh, COVID test, yeah. COVID test.
예.
Oh, yeah.
예.
Do you want a picture of?
No, I'm a Korean YouTuber.
Oh, you're
Oh, awesome, awesome, awesome.
예. 예.
Welcome. <laughs>
<laughs> 그래서 you from to the California, so you need to go to COVID test?
We have proof of vaccination.
I have mine, yeah.
Oh, I see.
On our phones, yeah.
I see.
Yeah.
Ah, I see.
Mm-hmm.
Oh, <laughs> okay.
Yeah.
<laughs> Thank you. 이게 International Delta Airline, Korean Airline 붙어 있어요. Korean Airline, Delta Airline 붙어 있는 그 밑에가 9번하고 10번 사이에 있는 것이 Express COVID check test 하는 데입니다. 비용은 250불이고 cash는 안 받습니다. International 출발하는데 9번하고 10번 거기 있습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국 가시는 분들은. 굉장히 아침에 조용해요. 일찍이라서 그런지 예, 조용합니다. 그 친구들은 캘리포니아 가는 친구들이 그냥 여기 어디 인터넷 하려고 온 모양이에요. 8시에 오픈해갖고 5시 반까지입니다. 8시 반에 오픈했는데 지금 8시가 됐는데 문을 열었는데 아직 검사를 하지 않고 있는데 아침에 그렇게 밀리지는 않네요. 일단 저는 보이면 총무님 때문에 하고 왔는데 잊지 마시고 한국 가시면 복잡하게 할 것 없이 여기 오면 1시간 안에 나오고 Express cash 안 받고 책만 카드 받는다는 거. 그래서요. 저는 오픈을 했습니다. 정확히 8시에 시작합니다. 부스는 7개가 있군요. 이게 7개의 부스가 있고 시작하는 모양입니다.
오실 때 꼭 appointment를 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Appointment이 안 했으면은 체크하기가 힘드네요. 이게. 꼭 잊지 마시고 appointment 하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뭐 다 이게 좀 뭐 그 국제선만 하거든요. 카나다 뭐 다른 데 어디 가는 모양입니다. 국적은 모르겠고, 자, 앞에 있는 할아버지만 카나다 가는 거 알고 appointment 하셔야 됩니다. Appointment 안 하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그 PCR 검사 그 통과 통지서입니다. 이걸 가지고 타야 비행기를 탑니다. 48시간 이후에 탑니다. 예, 테스트 이게 사인 받아서 가서 티켓팅을 해야 됩니다. 티켓팅을 해주는 게 아니라 바로 1시간 정도 걸린답니다. Appointment line은 따로 있습니다. Appointment는 필히 오가십시오. Appointment 안 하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